지구가 빚어낸 자연의 걸작, 한국의 숨겨진 보물. 여기는 강원특별자치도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 경기도 연천군과 포천시, 강원도 철원군을 흐르는 한탄강 주변은 오랜 세월 지구 역사의 흔적이 담긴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이다. 약 20억 년 전 선캄브리아 시대부터 수천만 년 전 백악기에 이르며 변성암과 화강암, 퇴적암 등이 쌓이고 그 위를 신생대 4기에 분출한 용암이 덮었다. 한탄강을 따라 깎아지른 수직 절벽을 이룬 계곡은 자연의 역사를 드러내며 절경을 이룬다. 천혜의 자연과 첨단 기술이 만나는 곳, 한탄강 드르니 잔도. 한탄강 주상절리길은 예로부터 큰 여울, 한여울 등으로 불린 한탄강의 화산활동으로 생성된 현무암 평원을 굽이 도는 거대한 협곡으로 사람이 접근할 수 없었던 수직 절벽 중간에 설치한 잔도 길이다. 잔도는 원래 중국의 험준한 산악지대에서 벼랑에 나무판을 놓아낸 길에서 유래했다. 중국의 관광지로 유명한 장가계나 화산의 잔도가 잘 알려져 있다. 한탄강의 잔도길은 수면에서 20 내지 30m 정도 높이의 절벽에 매달린 잔도로 물줄기를 따라 굽이굽이 이어진다. 이 길에는 순담 매표소에서 드르니 매표소까지 총 연장 3.6km의 폭 1.5m 잔도로 이어지는 13개의 다리와 3곳의 스카이 전망대, 10개소의 전망 쉼터 등이 우리를 자연과 역사의 공간으로 안내한다. 오늘 우리는 철원의 새로운 명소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 드르니 잔도에서 특별한 여정을 시작한다. 한탄강은 화산 폭발로 형성된 화산강이다. 수백만 년 전 한탄강 지역은 화산 활동이 활발했던 땅이었다. 용암이 흘러내리며 빠르게 식었고 그 과정에서 육각형의 아름다운 기둥이 만들어졌다.
이 일대는 원래 기반암이 화강암인데 화산이 폭발하면서 현무암질 용암이 뒤덮었고 한탄강의 침식작용으로 U자형 협곡이 형성됐다. 이 과정에 고온의 마그마나 용암이 공기나 물을 만날 때 급격히 냉각되며 응고되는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기둥 모양의 틈인 한국에서 보기 드문 현무암 주상절리가 형성되는데, 각종 기암괴석은 물론 주상절리 수직절벽과 그 규모와 정교함이 감탄을 자아낸다. 특히 한탄강이 흐르는 길을 따라 펼쳐진 절경은 마치 자연이 그려내는 한 폭의 수묵화와 같다. 그 비경이 펼쳐지는 협곡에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 잔도가 문을 열면서 이 아름다운 풍광을 누구나 눈에 담을 수 있게 됐다. 철원의 한탄강 주상절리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이다. 자연과 역사가 만들어낸 기적 같은 공간. 오늘 우리는 이 독특한 자연과 역사의 공간을 한 마리의 새가 되어 자유롭게 나르며 역사와 자연의 신비스럽고 경이로운 풍광을 흠뻑 즐기며 느껴보기로 하자. 모든 구간이 험한 벼랑에 선반처럼 달아서 낸 길 잔도라 걷는 내내 상공에서 협곡을 감상한다는 점, 스릴감이 넘친다는 점도 인기 포인트다. 지상 수십 메다 높이에서 바라보는 주상절리는 올려다볼 때와 느낌이 확연히 다르다. 게다가 잔도는 격자형 철제로 만들어 시선을 아래로 돌리면 바닥까지 훤히 보인다. 아울러 그 아름다운 풍경과 아슬아슬한 재미를 나름대로 만끽할 수 있다. 교량은 모두 13개의 다리로 조성되어 있으며 그 다리들은 각각의 독특한 매력을 지니고 한탄강의 절경과 주상절리의 웅장함을 연결해준다. 또한 이 다리들은 그 자체로 하나의 여행이자 감동이다. 이 잔도를 걸으며 한탄강의 위대함과 주상절리의 미학을 온몸으로 느껴보는 것도 또 하나의 귀중한 체험일 것이다.
드르니 잔도의 하이라이트, 하늘로 열린 창, 발 아래 펼쳐지는 한탄강의 절경을 직접 체험하는 스카이 전망대도 세 곳이 있다. 순담 매표소에서 300m 지점에 설치한 순담 계곡 스카이 전망대는 반원 형태로 돌출됐다. 반원형 길이 허공에 떠있는 모양새다. 강물이 허공을 걷는 듯한 짜릿함을 맛보며 시원한 풍광을 감상한다. 코스 중간쯤에 만나는 철원 한탄강 스카이 전망대는 일부 구간 바닥이 광화유리로 돼 있다. 이름은 전망대지만 잔도와 연결돼 원형으로 허공에 설치한 스카이워크다. 잔도나 출렁다리를 걸을 때도 몸이 짜릿짜릿하지만 스카이 전망대를 걸을 때는 다리가 후들거릴 정도다. 특히 철원 한탄강 스카이 전망대의 유리바닥은 스릴감을 주기에 충분하다. 그러나 드르니 매표소와 가까운 드르니 스카이 전망대는 대기라 편안하게 머물기에 좋다. 아울러 전망 쉼터 또한 10개소가 자리를 잡고 있어 관광객들의 피로를 덜어준다. 대부분 교량은 출렁다리 형태라 사람들이 오갈 때마다 제법 흔들거린다. 단순히 짜릿한 재미만 주는 다리가 아니다. 모든 다리에 이름을 붙였는데 단층교, 선돌교, 돌개구멍교, 화강암교, 현무암교 등 주변의 지질 특성을 담았다. 교량 이름이 그곳에서 눈여겨볼 지질 포인트를 알려준다. 이제 다리의 이름과 풍경을 연결해 살펴보자. 순담 스카이 전망대를 지나 제일 먼저 눈에 드는 단층교에서는 단단한 암석이나 지층이 강한 압력과 충격을 받아 움직이며 분리되어 생긴 화강암 절벽의 암석이 층층이 쌓아놓은 듯한 단층을 살펴볼 수 있다. 두 번째 접하는 선돌교 주변에는 하천 활동으로 단단한 화강암들이 풍화와 침식작용에 의하여 깎여나가 우뚝 서 있는 모습을 보인다는 선돌들이 무수히 보인다.
세 번째 교인 돌개구멍교. 하천 암반 바닥에 생긴 원통 모양의 깊은 구멍으로 자갈과 모래 등이 물과 함께 들어가 라식작용으로 회전하며 바위를 갈아내면서 돌이 돌에 구멍을 만들어 놓은 결과물이라고 한다. 네 번째 접하는 한여울교. 철원 한탄강은 유난히 급경사가 많아 물의 흐름이 빠른 곳이 많다. 하천 바닥이 급경사를 이루어 물의 흐름을 빨라진 강의 허파라고 불려지는 여울의 박진감을 하늘에서도 느껴지는 듯하다. 다섯 번째 출렁다리 화강암교에서는 땅속 깊은 곳에서 마그마가 천천히 식어서 생기는 한탄강의 기반암인 화강암의 다양한 형태를 관찰할 수 있으며, 이 교량은 철원 한탄강 드르니잔도에서 가장 긴 출렁다리로 흔들림이 가장 심하고 각종 기암괴석이 많이 보이므로 주변 경치가 특히 아름답다. 여섯 번째 교량은 암석이 물이 흘러나가며 풍화와 침식을 거쳐 작은 절리가 형성, 많은 시간이 흐르며 돌이 깎여나가고 옆으로 시루떡 모양으로 겹겹이 쌓인 화강암 모습의 수평 절리교가 있으며, 이 교량을 건너면 기묘한 암석들이 둘러싸인 가운데 샘물이 솟아나는 신비한 장소로 가장 큰 쉼터인 샘소 쉼터가 관광객을 반겨준다. 일곱 번째 출렁다리는 화강암의 안쪽이 양파 껍질처럼 벗겨지는 박리현상이 일어난다는 바위 그늘교. 바위 틈에 물이 들어가 풍화를 거치는 과정에 바위 틈이 늘 그늘이 진다 한다. 여덟 번째 출렁다리는 2번 홀교. 인근 한탄강 CC 골프장 2번 홀에서 골프공이 날아오는 곳이라 붙인 이름이다. 골프공에서 탐방객을 보호하기 위해 다리에 보호망을 설치했다. 이곳에서는 건너편 포천 지역의 아름다운 풍경 감상을 할 수 있다. 순담 전망대에서 1.5km 지나온 유리바닥 구조로 조성된 철원 한탄강 스카이 전망대에서 건너편에 펼쳐지는 아름다운 절경에 취해본다.
순담에서 2km, 드르니까지 1.6km 남은 아홉 번째 출렁다리인 현무암교 사이에는 동주황벽 전망쉼터가 있다. 동주황벽 쉼터에서는 강 건너에 병풍처럼 보여지는 긴 절벽이 황토빛으로 보인다. 원래 절벽의 아래쪽은 검은색, 위쪽은 황토색과 암갈색을 띠고 있지만 주상절리벽은 햇볕을 받으면 황토빛으로 물들기 때문에 황벽이라 불렀다고 한다. 동주는 철원의 옛 명칭이어서 이를 합하여 동주황벽이라 이름 붙였다고 한다. 주상절리의 발달이 기이하고 인상적인 현무암과 다량의 기공을 관찰할 수 있다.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 조성사업은 자연환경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무거운 자재를 옮기기 위해 포천 쪽 산정상에 자재 운반 전용 삭도를 설치하는 방법 등의 힘든 역사와 첨단 기술로 이루어졌다. S자를 그리는 한탄강의 물줄기를 따라 병풍처럼 이어진 수직 절벽, 오랜 세월 자연이 만든 예술을 마주하게 된다. 현무암과 절벽 곳곳에서 볼 수 있는 주상절리는 마치 조각칼로 거칠게 깎아낸 조각품 같다. 이는 현무암과 기반암의 경계부나 주상절리가 발달한 연약대가 하천에 의해 하방 침식이 진행되어 수직 절벽과 협곡이 형성된 것이라 한다. 얼마나 긴 세월이 걸렸을지 짐작도 되지 않는다. 화강암과 현무암이 공존하는 한탄강의 절경을 감상하기 적당한 포인트는 10번째 출렁교인 현화교. 현무암과 화강암을 함께 볼 수 있다 하여 현화교라 명명되었다고 한다. 11번째 돌단풍교가 있다. 화강암과 현무암의 부정합이 참으로 신비롭다. 현무암은 지표로 흘러나오는 마그마가 빠르게 식으면서 생긴 어두운 회색이나 검은색을 띈다. 밝은 색의 화강암 위에 어두운 색의 현무암이 있는 주상절리가 급경사를 이루고 있는 암맥을 보면 화산 활동의 명확한 증거를 보는 것이다.
순담에서 2.5km, 드르니까지 1.1km 남은 12번째 다리 쌍자라 바위교. 밝은 색의 화강암 위에 어두운 색의 현무암 주상절리가 급경사를 이루고 있다. 마지막 출렁다리 주상절리교를 지나자 세 번째 스카이 전망대인 드르니 스카이 전망대가 반겨준다. 순담에서 2.7km, 드르니까지 0.9km 남은 위치에 한 개의 주탑에 연결되어 만들어진 출렁다리 스카이 전망대의 아름다운 경치에 감탄을 보낸다. 각종 기암괴석과 한탄강의 아름다운 경치가 한눈에 들어온다. 자, 이제 마지막 쉼터인 맷돌랑 쉼터 주변을 둘러본다. 순담에서 3.3km, 드르니까지 0.3km, 드디어 잔도 1415m, 데크 2275m의 철원 한탄강 드르니 잔도 전 구역과 주위 풍광을 하늘을 나르며 나름 빠짐없이 두루 감상을 했다. 드르니 매표소에 도착, 마지막 드르니 잔도의 전경을 둘러본다. 한탄강 강변 곳곳에는 독특한 모양의 기암괴석들이 흩어져 있어 마치 자연이 만든 예술 전시회를 감상하는 듯한 느낌을 느낄 수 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한 마리의 새가 되어 하늘에서 우리의 귀중한 자연의 자산 한탄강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에 위치한 느낌 있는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을 감상했지만, 다음 편에는 직접 잔도를 걸으며 느끼는 시간도 가져볼까 한다. 시간과 체력이 허락한다면 걸어서 몇 번이고 왕복해도 그때그때마다의 전리를 느끼는 느낌이 다를 것 같다. 또한 남녀노소 누구나 몸 상태에 따라 걷기와 휴식을 조절할 수 있도록 운영진이 관광객들을 위하여 세심한 배려로 쉼터를 마련했다. 3.6km 코스에 전망 쉼터 10곳을 설치, 전망 좋은 곳에 쉼터를 조성해 풍경과 함께 쉬었다 가도록 배려를 했다. 오늘 여행의 마지막 풍경, 석양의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의 아름다운 풍경 속에 빠져 천상의 비경을 보는 듯한 느낌으로 다시 한번 하늘을 한 바퀴 날아본다.
이 모든 배려에 심혈을 기울인 철원군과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 담당 부서에 행복하고 보람있는 여행에 감사를 드리며 무한한 발전을 기원한다.